안녕하세요. 화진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사실은 지금부터 운기가 많이 움직이고 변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9, 10월달 묶어서 오늘은 말씀드릴게요.
네.
쥐띠부터 이야기를 하면 이 쥐띠는 지금 내가 되는 듯 하면서 안 되고 되는 듯 하면서 안 되고 하셨던 분들이 계셨을 겁니다. 이게 그런데 8, 9, 10월 중에 운기가 틀려요. 다 쥐띠라고 해도 개인 문목에 따라서 8월 달에 계시는 분이 있고 10월 달에 계시는 분이 있거든. 그런데 이 쥐띠는 분명컨대 8, 9, 10월 달 중에 내가 예를 들면은 뭐가 입찰을 기다린다든지 내가 사업을 함에 있어서 그런 분들은 분명히 소식이 들어올 것이고, 그러니까 내가 개인을 문복을 모르니까 너 몇 월 달이야 이렇게 말은 못하지만 분명히 기다리던 소식이 들어온다. 이 소식이 들어오고 내가 기존에 일하던 데 말고 내가 직장을 기다리시는 분은 뭐 소개받아서 온다든지, 그리고 내가 사업하시는 분들은 다른 거래처에서 알선이 돼서 새로운 거래처가 생긴다든지, 어쨌든 제일 큰 거는 귀인발복이에요. 귀인발복.
좋은 거네요.
좋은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쥐띠가 나쁘지 않아요. 삼재이긴 하지만 삼재의 기운이 별로 없고 오히려 좋다고 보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삼재의 기운을 타시는 분도 분명히 있어요. 개인 문복에 따라 삼재는 그냥 삼재는 아니니까 분명히 그런 건 있어. 그런데 귀인이 드는, 하반기에는 귀인이 든다 이렇게 보이니까 주변 사람하고 일단 불화가 있으면 안 되겠지. 이 사람이 내 귀인일지도 모르는데 한 번에 시비로 다 날아가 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귀인 발복이 되니 주변 사람한테 잘 대해라. 그리고 내가 일적으로는 이렇게 다 좋아라 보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도 마찬가지겠지요. 그런데 한켠이 조금 싸한 거는 가족 중에 또는 가족 간에 이런 불화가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래. 귀인이 들어올 때도 시비 붙으면 안 되겠지만 가족하고의 조금 날이 선 문제가 있으면 어쨌든 참고 보듬어 줘야 돼요. 가만사성이잖아요. 이 쥐띠가 그래요. 이 가정이 편안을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을 다 안고 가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은 띠 두 띠씩 그냥 묶어서 할게요. 소띠. 이 소띠는 내가 한 만큼 열을 하면 열을 다 가져가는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극히 드물어. 내가 열을 하면 꼭 여덟이거든. 조금 아쉬운 듯 가져가시는 분들이 더 많아. 내가 노력하고 열심히 한 거에 비해서.
그런데 이분들은 일적이나 사업적이나 직장에서나 보면은 그냥 쏘쏘야. 그럭저럭이에요. 반흉 반길이에요. 그러니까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 그런데 내가 이 소띠들의 이 지금 9, 10월 달에는 나를 특별히 해하는 거는 없다는 말이야. 그러니 내가 조금 정체되어 있나? 그러면 조금 더 움직여요. 움직인 만큼 들어오는 게 이 소띠니까. 내 몸이 힘들면 가져가는 것은 많겠으나 내 몸이 조금 고롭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몸을 조금 챙기면서 가는 9, 10월이 된다면 그래도 내가 못 살겠다 소리 안 나옵니다. 살겠다 소리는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쥐띠 소띠 여러분 9, 10월 달에는 그 어느 때보다 조금 텐션을 좀 up 해보세요. 올려보세요. 올려서 추진해 간다면 그래도 나한테 운기는 잘 받겠다 보입니다. 감사합니다.